지금부터 GTPC 채점 시스템 소개 및 사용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순서는 소개, 로그인, 문제 확인, 코드 제출, 결과 확인, 각종 문의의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입니다. GTPC 채점 시스템은 돔저지를 사용합니다. ICPC, 즉 대학생 프로그래밍 경진대회를 위해서 네덜란드에서 개발되었으며 ICPC는 3인 1팀으로 한 대의 컴퓨터만을 사용하는 대회입니다. 돔저지 시스템은 프로그래밍 대회 전용 시스템으로서 문제 확인, 프로그래밍 코드 제출, 채점, 채점 결과 확인, 점수판, 각종 질문 및 답변을 온라인으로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스페인의 경우에는 고등학생 대회에서 사용 중이고, 우리나라의 경우 일반 계고 학생들 및 중학생들을 위한 학교 친구 프로그래밍 챌린지에서 사용 중입니다. 보통 2,000명 이상이 온라인으로 참여하여 진행이 됩니다. 돔저지 시스템은 ICPC, 즉 대학생 프로그래밍 경진대회 공식 채점 시스템으로서 네덜란드 개발자들을 중심으로 전세계 전문가들이 함께 개발하고 각종 대회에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로그인 방법입니다. 채점 사이트의 오른쪽 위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 채점 시스템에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2025 GTPC를 위해서는 try.gtpc.kr을 통해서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팀별로 부여된 같은 팀 아이디를 이용해서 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용해서 여러 명의 팀원이 동시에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되어 있는 경우에는 팀 아이디를 만들고 자유롭게 테스트도 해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 처음 화면 버튼에서 눌러보면 팀별 문제 해결 상황, 채점 제출 기록, 공지사항 및 답변, 명확한 설명 요청하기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문제 확인 방법입니다. 처음 화면에서 위에 있는 문제 번호를 클릭하면 문제들을 눌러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문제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파일로도 저장할 수 있습니다. 처음 화면 오른쪽에 있는 문제 메뉴를 눌러 문제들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문제별로 펼쳐진 화면으로 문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처음 화면에서 채점 제출 버튼을 눌러 문제별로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문제 해결 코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일을 선택해서 찾고 문제를 선택하고 프로그래밍 언어는 파일 확장명에 따라서 자동으로 설정이 됩니다. 문제를 선택한 이후에 채점 제출을 누르면 소스 코드가 제출이 됩니다. 채점 결과 확인입니다. 채점 코드를 제출하고 나면 pending 상태로 바뀝니다. 즉, 제출한 소스 코드가 채점 대기 상태에 들어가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채점이 제출되었습니다. 채점 페이지 새로 고침을 눌러 채점 결과를 확인해 주세요. 일정 시간이 흐른 뒤에 웹브라우저 화면을 갱신하면 채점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맞았다는 것을 correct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점 결과의 종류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correct입니다. 준비된 모든 채점 데이터에 대해서 정답을 출력한다는 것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wrong answer가 있습니다. 준비된 채점 데이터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라도 정답을 출력하지 못하면 이렇게 wrong answer가 출력이 됩니다. 이럴 경우 제출한 소스 코드에 틀린 답을 출력하는 경우가 있는지를 알고리즘을 확인하고 수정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time limit이 있습니다. 제한 시간이 있습니다. 주어진 제한 시간 이내에 정답을 출력해야 되는데 주어진 제한 시간 보통 1초로 돼 있고 그 1초 이내에 답을 출력하지 못하면 이렇게 time limit 에러가 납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다 빠른 알고리즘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컴파일러 에러가 있습니다. 문법 오류 등 프로그램을 번역하거나 실행하지 못한 경우에 발생하는 것으로서 오류를 찾아 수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각종 질문 기능입니다. 처음에서 공지사항 및 여러 가지 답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요청하기 버튼을 눌러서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할 수 있습니다. 제목을 작성하거나 고를 수 있고 내용을 작성한 후 보내기를 누르면 대회 운영진에게 질문이 전송이 됩니다. 이상으로 GTPC 채점 시스템 소개 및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24 GTPC A0번 문제를 직접 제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회입니다. 2024 GTPC A0번에는 타시도 참가 인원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렇습니다. 경기도 이외의 타시도에서 참가한 선생님의 총 인원수를 출력해야 한다. 입출력 조건은 없고 입력 없고 인원수를 정수로 출력해야 합니다. 보통 이런 문제들은 축사나 개사 등을 통해서 유심히 들을 수 있는데요. 자, 만약에 정답을 모를 경우에는 1, 2, 3, 4, 5 순서로 하나씩 정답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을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축사하고 개사를 유심히 들었으면 5명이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5명을 5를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하여 제출하면 됩니다. 파이썬에서 프린트 함수를 이용해서 5를 출력하거나 C에서 printf 함수를 이용해서 5를 출력하거나 C++에서 cout 객체를 사용해서 문자열로 5를 출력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채점 시스템에 로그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한 후에 채점 제출을 누릅니다. 다음에 파일을 선택합니다. 문제를 선택하고요. 채점 제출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맞았다는 결과를, 채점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GTPC 타시도 참가 인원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